이재정 경기도 교육감이 신년 기자회견을 통해 새해 경기교육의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올해는 2025년 고교 학점제 시행 등 교육 혁명을 앞두고 준비하는 한 해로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특권과 특혜가 사라지는 공정교육, 이재정 경기도 교육감의 교육 철학입니다. 공정교육의 시작은 2025년부터 본격 시행됩니다. 교육 서열화를 부추기는 특목고와 자사고가 일반고로 전환되고 교과 중심이 아닌 주제 중심의 교육을 통해 경쟁이 아닌 학습 동기를 만드는 고교 학점제가 도입되는 시기입니다. 이 같은 공정교육의 성공을 위해 이 교육감은 올해를 첫 준비의 해로 정했습니다. 고교 학점제의 성공은 획일화된 교육제도를 벗어나는 데 있습니다. 경쟁 중심이 아닌 성장 중심의 교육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이는 곧 수능시험 제도 폐지 등 대학 입학 체제 개선으로 연결됩니다.
고교 학점제가 교육 혁신과 개혁의 하나의 분기점을 만든다면 고교 학점제와 수능시험제가 같이 대학 입시제도가 같이 논의가 돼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고교 학점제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학교별 교육 격차가 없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경기도교육청은 오는 2025년까지 전 지역 고교 평준화를 시행합니다. 어떤 학교에 진학했느냐에 따라 열등감이나 우월감을 갖지 않고 공정한 출발점을 제공하겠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다양성과 창의성을 확보해 소통과 협력을 통해 사람의 가치를 존중하는 교육으로 발전시킨다는 복안입니다.
이 평준화라고 하는 것은 결국 학교 간의 격차를 없애면서 동시에 지역적으로 마을 교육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을 더 발전시켜서 학교 교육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마을 교육까지 확대해서 이것이 다 학생들을 전인 교육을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고,
또 4차 산업 시대를 맞아 융복합 교육의 필요성이 대두됨에 따라 초중고 연계 교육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학년 개념이 아닌 초등학교와 중학교, 중학교와 고등학교 또는 초중고 과정을 하나로 연계하는 것입니다. 학생 성장을 상급 학교 진학이 아닌 성장 그 자체로 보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우리가 해왔던 답을 하나를 만들어 놓고 그 답을 찾고 답을 만드는 그런 교육이 아니라 오히려 여러 개의 질문과 여러 개의 답을 만들어내는 그런 교육의 내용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학교 자체의 실현이 선택돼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교육과정은 물론 학교 공간의 재구조화 등 학교별 자율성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은 2025년 교육혁명 성공을 위해 고교학점제 연구시범학교 운영과 교원 연수 등을 지속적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호입니다.